아, 킹리적 가심, 킹리적 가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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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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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속으면 안돼. 아유, 이거 뭐야? 흔, 멘탈이 흔들리면 안돼. 이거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이거. 자, 일단 첫 번째 컨텐츠는 이 점 팔 호그덱인데 조금 변형된, 어떻게 보면은 화살 호그 순환덱이거든요. 순환덱인데 제가 요 덱으로 이미 랭킹, 아니 트로피전을 플레이를 했습니다. 매칭 상태가 상당히 좋았어. 뭐, 몇 연승 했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연승이거든. 칠 연승인데 지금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이제 칠 연승을 했으면 딱 연패 구간이 나올 때 됐잖아. 연패 구간에서 이 덱으로 한번 달려볼 거야. 얼마나 암흑스러운 매칭이 될 것인가. 자, 연패, 아마 연패 구간이 지금 당장부터 시작될 거야. 칠 연승이니까. 아스. 개 털리는 구간이야 진짜. 이거는 개 털리는 컨텐츠야 진짜. 뭐 안 뽑나? 자, 일단 화, 어이, 머스켓병 확인. 아니, 고로쇠, 어, 고, 고로쇠 물? 어, 아재 형님이신데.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화살 확인. 매칭 상당히 아름답다. 일단 화살 확인. 뭔데? 아, 깔끔 서머스. 할 거 없다. 할 게 없다.
창봉아 힘내라 하으.
할 게 없다.
가슴.
어, 첫 판부터 화살에 무덤 마법. 기가 막힌다 진짜. 근데 토네이도도 있냐? 아, 개꿀? 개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기면은 이거는 내가 잘, 아니, 내, 이거 매칭이 떠나가지고 지금 점수 구간이 아직까지는 조금 애매한 구간이기는 해. 사실 매칭 상성 뒤집을 수 있는 구간이기는 해. 무덤 마법 봤으니까는 이거는 뭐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죠. 바로 땡겨줍니다. 음, 매칭 상태를 보셔야 돼요. 일단 화살 확인했으니까 로켓병을 조금 사리면서 뽑아야 돼. 설마. 아, 이건 좀 오바 이거. 이거 저거는 좀 오바인데 이거 타겟팅 바꿔주고, 옳지. 잡아주고. 자, 이렇게 되면 개꿀이거든. 이거 살려주거든. 미니페카 일법 살려주고 아스까지.
자, 화살인 거 확인했죠? 토네이도는 없는 것 같네. 이건 한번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 근데 머스기병 지금 화살이라서 머스기병 처리할 게 좀 쉽지는 않거든. 짤짤이라도 넣어야 돼. 어, 요거는 화살인 거 확인했으니까 순환 한번 돌려주고. 준영장 고맙다. 이거 입구 컷 해주고. 못 들어오게. 입구 컷.
창봉아 힘내라 하응. 슬로는 접었지만 형 방송은 보게 되네 비히히.
이렇게 되면 약간 잣댐 스무스각 나왔다. 지금. 지금 나왔다. 끊어줘야 돼 이거. 쭉 끊어줘야 돼. 쉽지가 않다 이거. 지금 코스트 많이 딸리고 있거든. 딸리고 있는데 화살이라서 타이밍이 쉽지가 않다. 땡겨주고 입구 컷. 화살 확인. 살려주고. 이거 무리수도 한다 이거. 어! 맞다! 미쳤다. 화살 확인. 졌다 이거는. 잣댐 스무스각. 어 제발! 하! 됐다. 막아도. 막아도. 옳지. 막았다. 화살이자 상대방. 그렇지. 어. 와우. 상성이 거의 한 구 대 일이었거든. 구 대 일, 구 대 일이었는데. 자, 지금 연패구가 시작됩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시작의 일부분일 뿐이에요. <laughs> 자, 일단 아수 놔주고. 자, 감전 확인. 자, 어떤 매칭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자, 미니페카. 미니페카 뭐 이래 핑률이 높노? 어? 아, 뭐, 뭐, 놀리나? 미니페카 핑률 제법 높은데?
창봉아 힘내라 하응. 창봉형 하위 여기서 사람 좀 찾을게 이본 찾아요 웃는 얼굴.
어, 도끼. 어, 사람 잘 찾아요. 어, 토네이도의 미니페카에 이게 무슨 일이야? 토네이도의 미니페카 이게 어, 참, 이것도 완전 개핵극혐 상성이거든. 왜냐면 이게 지금 보면은 구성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구성이거든. 근데 지금 상대가 플레이 보니까 좀, 좀 할만하다 이거는. 실력으로 누를 수 있는 그 정도인 것 같다 이거는. 이번 판은. 막아주고 감전이 있었거든. 감전 조심하고.
빅 스펠이 뭘까? 아, 돌까지 딱, 아, 깔끔 스무스하다 진짜로. 환상적이다, 환상적이야. 자, 갑니다.
창봉아 힘내라 하응.
아, 우리 동영님 어서오세요.
창봉형 올 한해도 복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고생하다 일 년 반 만에 제대로 취업하고 라이브 와요.
어, 아, 취업 개축하 축하. 아, 뭐 무슨 이거는 솔직히 너무, 아니, 뭐, 이 킹리적 가심이야 이거? 아니, 뭐 로또 사러 가야겠는데 이거? 아니, 뭐 킹, 이거 뭐, 뭐 확률적 뭐 킹리적 가심인가? 아, 지랄하네. <laughs> 와우 씨. 아, 뭐 할 게 없잖아. 아, 가보자. 뭐 미니배가 또 나오잖아. 아, 킹리적 가심, 킹리적 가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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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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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속으면 안 돼. 아유, 이거 뭐야? 흔, 멘탈을 흔들리면 안 돼. 이거, 이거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이럴 수도 있어. 아니, 뭐, 뭐 로또도 나오는 세상에 뭐, 말도 안 되지 이거. 이럴 수도 있어. 이, 이럴 수도 있어. 아, 지랄. 이럴 수 없다. 이히휴. 살려주자. 일단, 일단은 최선을 다하자. 일단은 최, 최선을 다하자. 이히휴. 아, 아, 되냐 이거? 아. <laughs> 자, 아직까지 시작일 뿐입니다. 느낌 오지 않냐? 자, 한국 설마. 아이, 설마 이것도 사면속이야? 기베모? 아이, 설마. 아, 아니다. 어, 매칭 인페르노 있나 설마? 인페르노가? 기블린인 것 같은데? 아,
Let's go.
가보자 그냥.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한 대 막. 그렇지. 요거 이기고 깔끔하게 그거 다음 판 보면 돼. 잡아준다. 한 방, 한 방이죠. 뚜쉬 달려주고 붙여주고 한 대 두 톱. 아, 한 대 들어가서. 아, 아깝다 이거. 이거 너무 아까운데. 자, 요거는 악으로 해걸려. 아, 이건 이제 여기서 지면은 진짜 매칭에 빠지는 거야. 여기서 지면 매칭에 빠지는 거야. 이래도 맞는다. 이래도 로켓 만다. 이래도 로켓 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야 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로켓 간다. 한 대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아! 안 돼! 가야 돼! 안 돼! 가야 돼! 때려야 돼! 한 대! 한 대 더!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 한 대 더! 아! 내가 상승이 안 좋나?
꺼져!
자, 요거도 물론 이제 늪에 빠졌습니다. 이제 늪에 빠졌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상대방 덱을 봐줘야 돼. 뭐가 나올지. 아, 설마.
Let's go.
어, 중복 매칭인데? 아, 아니 오늘 로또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아니 이거 로또를 사러 가야 돼 이거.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야 지금? 확률, 확, 확률, 킹리적 가심? 킹리적 가심이냐 이거? 거의 막, 막 코미디 치고 있는데 이거? 이 정도면 거의 코미디급 아니냐? 아니 우리는 여기서 의심하면 안 돼. 아니 빡빡이 말 의심하면 안 돼. 얘들아, 빡빡이 말 의심하면 안 돼. 이거는 우리의 그런 의심병에서 나온다고 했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임마. 의심하지 마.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그럴 수도 있어. 우리가 의심하는 순간 게임은 터진다. 자, 박아주고 짤짤이 화살. 아, 상대방 인타 있지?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야, 저 왜, 왜 이렇게 아프냐? 인타 있냐, 이거? 인타 나와봐봐. 아, 쓰. 이거 땡겨주자. 이거 땡겨주자, 일단. 아, 땡겨주고. 또 로켓각 날라고 하거든? 아, 이 새끼, 이거, 이거, 그새 살리기 이거 상당히 깔끔하게 만드네, 이거. 그새 살리기 진짜 상당히, 그렇지. Back to the Future, 옳지. 옳지. 나이스. 자, 요거는 이거 뚫어줘야 돼. 이거 뚫, 아, 뚫어, 뚫어줘야 돼. 푸세까지 쳐라. 그렇지. 푸세까지 한 번 더. 옳지. 이거, 이거 들어가고. 야, 빡세다. 아, 기블린 빡세다. 아, 이래서 매칭 시켜준 거야? 나 이번 판에는 실수 안 하고 있는데? 상대방 숙련도 있어. 숙련도 있는데 화살이라서 그런가? 이게 이제 로켓각 나오거든. 로켓각 조심해야 되거든? 아, 까다롭다. 까다롭다. 어, 까다롭다. 이게 화살 뺄 수가 없잖아, 지금. 어, 안 된다, 안 된다. 시, 어, 이거 빼, 이거 빼줘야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한방 타이밍 안 나오거든. 잡아주고. 통나무 굴러오죠? 살았다. 야, 살았다, 이거. 기회 왔다, 한번. 이 기회 왔다, 이거. 어, 기회 왔다, 이거. 상대방 실수했다. 이거 뚫었다, 이거. 이거 뚫었다, 이거. 아. 아, 상대방 이거 있네. 숙련도 있네, 이거. 한 번 더 가자. 가자. 아. 한 번 더 가자. 야, 안 된다. 얘들아, 이거 안 된다. 기블린한테 안 된다. 어. 야, 이래서 매칭 시켜주는 것 같다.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 생각이 있는 거였어. 이런 매칭에는 지금 다 생각이 있는 거였거든. 지금 매칭을 딱 보여줄게. 오늘 컨텐츠는 이미 성공적이야. 내가 원했던 시나리오대로 다 흘러갔어 지금. 어, 여기서부터 골렘, 메가나이트, 호그, 골렘, 골렘. 이거는 뭐 개잡덱, 배틀렘 이렇게 잡았는데, 자, 너무 많이 이겼어. 너무 많이 이겼는데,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어, 카운터에 볼러 토네이도 미팅 카운터 기블린 두 번. 아니 나는 의심 안 해. 킹리적 가심이야. 그냥 찡찡대는 거야, 찡찡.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